안녕하세요. 차박여행자 닥치고 차박입니다. 세미 캠핑카가 어느 정도 만들어져서 점검도 할 겸 차박여행을 나왔습니다. 여기는 작년에도 왔던 당암포구입니다. 스타렉스 쓰리밴으로 만든 세미 캠핑카 어떻게 만들었는지 자 한번 보시죠. 예, 침상은 음, 침상 키트만 예, 구매를 해서 얹었습니다. 예, 이건 조립식인데 수납 공간이 하나, 둘, 셋, 네 군데, 전부 네 군데고 옆에 작은 음, 책장 같은 수납 공간이 한 군데. 음, 이, 이 침상 키트는 음, 참고로 조립식입니다. 이게 삼 단, 사 단이죠. 네 칸으로 이렇게 분리가 돼서, 예, 보시면 이 안쪽에 이렇게, 아, 이쪽이 아니구나. 이렇게 여기 낚시 도구가 들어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걸 돌려서 고정시키고 연결을 시키는 요거 하나, 둘, 셋, 네 개, 여섯 개로 지금 다 조립이, 음, 묶여 있어요. 하나, 한 덩어리로. 이게 요것만 끓으면 다 분리가 됩니다. 이게 따로따로. 이쪽과 또 저 앞쪽에 이렇게 해서, 음, 분리가 됩니다. 음, 어, 수납 공간 괜찮습니다. 어느 정도. 제가 이 침상을 여러 업체를 통해서 고른 이유가 이게 굉장히 낮아요. 이 높이가, 이 침상 높이가 낮아서 그래서 이걸 선택했습니다. 이쪽은 이제 제가 옷걸이를 만들어서, 어, 걸었고, 옷을 음, 책장 같은 요, 요 수납 공간도 이것도 분리가 됩니다. 이것도 그래서 만에 하나, 어, 검사 때 조금 문제가 생기면 뭐 다 분리해 가지고 검사 받을까 생각해서 이렇게 이걸 선택하게 됐습니다. 아주 마음에 듭니다. 어, 여기 앞쪽에 냉장고는, 어, 운전석과 조수석 사이에 놓았더니 딱 맞아서 여기다 놓았습니다. 어, 그리고 이 격벽 위쪽을, 예, 천정 작업하느라고 또 전기도 설치하고 그러느라고, 어, 잠깐 탈거를 했거든요. 또 붙여 놔야죠. 예, 그리고 요것은, 예, 예전에 그 차에, 음, 속에 감춰져 있던 이동식, 예, 변기입니다.
단 한 번도 쓰지 않은 새거 그대로예요. <laughs> 네. 보면 아주 새 거예요. 이렇게 과연 이 변기를 쓰게 될 수 있을지 제가 보기에는 거의 안 쓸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어, 옆에 여기는 예, 여기 이제 다이소에서 제가 구입한 어, 캠핑 박스, 어, 가격도 싸고 괜찮아요. 이 버너, 그 다음에 이런 펠, 이렇게 그릇들, 요거를 이제 수납하기 위해서 잠깐 라면 하나 끓여 먹는다든지 하면은 여기다 올려서 이렇게 뚜껑을 해서, 뚜껑은 음, 요 제가 이제 있던 나무로 어, 만들었습니다. 여기 아주 작은 어, 싱크대, 물은 이렇게 이제 스위치를 올리면 이렇게 물이 나오게끔 이렇게 해서 예, 물을 받을 수 있게끔 이렇게 음, 설거지 물을 받아 가지고 나중에 따로 어, 버릴 수 있게끔 이렇게 했습니다. 배터리는 이게 예, 산타페에서 쓰던 인산철 시동 배터리로 어, 배터리를 교체를 했습니다. 배터리 충전은 이렇게 음, 배터리에서 실내로 어, 선을 연결해 가지고 릴레이를 달아서 어, 시동만 켜면 어, 배터리가 충전되게끔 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 영상에도 올려놓은 그 방식이에요. 음, 그리고 제가 어, 산타페에서 쓰던 음, 인산철 배터리 하나 백 암페어짜리는 여기 조수석 의자 밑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배, 저쪽 시동 배터리에서 이렇게 선을 어, 연결을 해가지고 중간에 릴레이를 달아서 이, 이 배터리가 충전이 되게끔, 시동만 켜지면 충전이 되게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에, 이렇게 인버터를 설치를 해서 이백이십, 뭐 저는 이백이십을 많이 전기 많이 안 쓰니까 조그만한 인버터를 하나 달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기는 쓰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만드는데 침상을 포함해서 비용은 얼마나 들었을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차를 음, 차박용으로 개조하기 위해서 지출한 비용에서 쭉 적어 놨습니다. 그러면 총은 얼마나 들었을까요? 보면 음, 전부 합해서, 예, 요게 이제 김해에서 이 침상을, 음, 구입했거든요. 김해 로즈 캠핑이라는 곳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부 합계 비용이 지금까지 들어간 비용이 백삼십오만 팔천 원. 여기서 이제 천정과 외벽 쪽 단열재는 집에 있는 걸로 했기 때문에, 음, 대략 한 글쎄 얼마 정도 더 들어간다 보면 될까요? 십만 원 정도 더 들어간다고 하면 백 한, 어, 사십오만 원 정도, 백사십오만 원 정도가 침상까지 포함해서, 음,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음, 여기서 주목할 게 이, 음, 차 바닥 단열재로, 에, 에어컨 실외기 덮개 커버로, 어, 그걸로 했습니다. 음, 다른 걸 구입하자니 마땅치가 않고 그게 또 불에도 안 타고 한다고 그래서 그걸로, 어, 깔고 테이프로 연결을 해서 은박 테이프로 또 쭉 연결하니까, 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이용을 해서 해서 개당 삼천 원씩입니다. 그게. 그래서 그거 일곱 개 하니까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샀고, 점점, 음, 낚시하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는 것 같네. 저기는 뭐 틈이 없을 것 같아. <laughs> 여기 점검차 왔는데, 음, 침상 키트는 아주 잘 산 것 같아요. 움직여도 조립식이라 좀 삐걱거릴 줄 알았더니 전혀 그런 거 없어요. 그래서 아주 잘 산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완성된 캠핑카, 아, 어떻게 했고 또 비용은 얼마나 들어갔는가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